안녕하세요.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재물운과 개인적 성장에 중요한 시기로 특히 계축년의 특성을 살펴보면 오행의 수와 토의 조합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재정적 안정성과 인간관계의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첫 번째, 재물운 수와 토의 조화로 인한 금전적 기회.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금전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계축년은 수의 기운이 지배하며 축은 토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금전운에서 물 흐르듯 순조로운 흐름과 더불어 안정적인 기반을 형성하게 됩니다. 수는 변화를 상징하며 금전적 흐름에서 유동성을 나타냅니다. 즉 이번 달은 금전적으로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기회가 갑작스럽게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수익원이나 투자 기회를 통해 예상보다 큰 금전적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수의 기운은 금전 흐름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며 토는 이를 기반으로 안정된 재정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수의 변동성이 지나치면 금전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으니 이 시기에는 무리한 투자를 피하고 금전 흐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재정관리를 통해 이번 달의 기회를 장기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인간관계 수의 유동성과 토의 안정성으로 균형 잡힌 관계. 십일월은 인간관계에서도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인간관계에서 유동성이 커지고 새로운 만남과 변화가 잦아질 수 있습니다. 수는 변화와 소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가 늘어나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토의 안정성 덕분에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기존의 인간관계는 더욱 단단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며 서로의 신뢰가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축의 영향으로 인해 관계가 더욱 안정적이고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유연성과 신뢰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되 너무 빠르게 가까워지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토의 안정성이 인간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세 번째, 건강수와 토의 균형을 통한 에너지 관리. 이번 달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의 건강운은 수와 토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하게 작용하면 체내 에너지의 흐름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기 쉬운 시기이므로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있는 생활이 필요합니다. 토는 체력적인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덕분에 심신의 건강을 유지하기 쉽지만 지나친 무리나 스트레스는 토의 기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특히 물과 관련된 활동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는 감정적인 부분과도 연관이 깊기 때문에 정서적 안정을 위해 취미활동이나 명상과 같은 심신의 휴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걱정이나 스트레스는 피로를 가중시키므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이번 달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가족과의 관계. 수와 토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화목한 가정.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이번 십일월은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수의 기운이 가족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토의 기운이 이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가족 간의 감정적인 소통이 깊어지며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감정적으로 연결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수의 기운은 감정적 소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대화를 많이 나누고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는 이러한 소통을 안정적으로 지탱하며 가족 간의 유대를 더욱 강화해 줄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재물과 인간관계, 건강에서 모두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수와 토의 조화가 이루어져 재정적 안정과 개인적 성장을 도모할 수 있으며 가족과의 화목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성공적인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